예전에 그 대 언제쯤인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대선에 이제 한 후보가 이런 멘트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예, 기억이 나십니까? 예, 끄덕이시는 분들은 좀 연륜이 있으신 분들 같습니다. <laughs> 요즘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예, 주식, 또 부동산, 자영업, 시장 등 다 힘들다고 하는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할 정도라고 하죠. 게다가 이 초저출산의 여파로 예전으로 돌아가기는 정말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작년 말 기준으로 이제 찾아보니까 가구당 평균 부채가 구천백팔십육만 원, 거의 일억 가까이 이 가구당 이 빚을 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득별로 그 중에서도 또 이제 하위 이십 퍼센트의 부채 증가율이 더 높았다라고 하니까 이게 어려운 사람은 더 어려워졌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빈부의 격차는 다 있습니다. 부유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난한 사람이 있다라는 것인데, 근데 빈부의 격차는 나라의 경제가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그 격차는 더 커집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울부짖음이 들립니다. 그 울부짖음은 앞에 사건과 같이 이 외부 세력의 도발에 의한 외침이 아니라 외부의 문제가 아니라 이 내부의 문제로 인한 울부짖음입니다. 사실 이 오 장 같은 경우는 앞에 이제 성벽을 계속해서 짓고 있는 그 과정에 연달아 이어지는 사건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여러 가지 상황상 이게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것은 아마 이 성벽이 다 완성되고 나서 그 이후에 있었던 일이 아닐까라고 이제 여러 학자들은 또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 부분은 분명히 앞에서는 외부의 공격을 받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좀 상반되는 과정에서 이 부분에 오 장에 이제 이 기록이 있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부의 어떤 문제라는 것이죠. 보통 보면 공동체에서는 이제 외부의 문제가 오면 힘은 들어도 웬만하면 그것을 단합이 돼서 한 마음이 되어서 그 모든 문제를 헤쳐나갑니다. 그런데 이 내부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것은 어떻게 해결하기가 쉽지 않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사단이 쓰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부에서 계속 때리고 때리고 공격을 하다가 안 되면 결국 내란을 일으키게 만드는 것이죠. 서로가 서로를 헐뜯는, 같이 형제라고 했던 사람들이 서로를 어, 내리, 어, 못 잡아먹어서 안달 나는 그런 상황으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이 서로 어, 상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외부의 문제, 이제 사 장에서 보게 되면 산발랏과 또 그와 뜻을 같이 했던 사람들의 도발로 인해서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성을 지킴으로써 문제없이 성벽을 재건을 계속할 수 있었었죠.
그런데 이것과 상반되는 과정, 어, 상반되는 모습으로 이제는 내부의 문제를, 모든 것이 만약에 이 음, 본문이 성벽이 완성됐다라고 했을 때는 모든 것이 아 이제는 모든 것이 다 완성됐다, 문제가 없다 할 그쯤에 내부의 문제를 파고 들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곧 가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같은 족속인 외부의 사람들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족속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오늘 읽었던 본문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아멘. 일 절 말씀 후반절을 보면 형제인 유다 사람들 원망했다라고 하는데 그 원망의 이유가 방금 읽었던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이에요. 이 절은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힘들게 되었으니까 구걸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삼 절은 무슨 얘기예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빚을 져야 한다. 사 절은 그 우리가 이제 나라에 이제 세금을 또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세금 낼 돈도 없고 가장 기본적인 그 돈도 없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빚을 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빚 있으십니까? 사랑의 빚 말고요. <laughs> 현실적으로, 예, 현실적으로 사, 어, 부채, 예, 은행에서 빌려 쓰는 부채 거의 아마 없는 가정이 없을 겁니다. 근데 그 부채를 생각하면 그 이자 내야 되죠. 또 이제 시기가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 또 원금 내야 되고 내죠. 그러면은 여러분 내가 빌렸지만 그 돈을 갚을 땐 어때요? 힘들지 않습니까? 기본 이 들어오는 수입이 있는데 거기서 이자만 낼 때도 그건 수, 수월하지 않았는데 거기 원금까지 낸다라고 한다면은 아, 참 이게 생활하기가 빠듯한 것을 아마 다들 겪어 보셨을 겁니다. 그 빚을 내가 이제 짐으로 인해서 그 순간은 그 위기는 모면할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이 누적이 되는 거죠. 우리의 생활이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에서 당시 시대에는 오늘날과 여러 상황적으로 이제 다르기는 하겠지만 그들이 빚을 졌다라고 한다면 이미 어려운 상황에서 빚을 지게 된 것으로 인해서 더 어려움이 가속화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분명합니다. 이런 문제가 일부 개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두루 퍼져 있었던 문제들이었고, 게다가 삼 절 보게 되면 삼 절에 지금은 흉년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흉년이 들면 부유한 사람들은 기존에 뭐 저장했던 창고가 있어서 곡, 저장된 곡식으로 조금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부는 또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것을 이제 고액에 팔아넘겨 폭리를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부익부 빈익빈의 현상이 더 가속화되는 것입니다. 밭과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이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라도 또 세금은 내야 했을 것인데, 그러다가 갚지 못하게 되면 자녀를 종으로 팔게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됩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을 이들은 맞이하고 있습니다. 레위기와 신명기를 보게 되면 경제적인 이 곤란에 처하게 되었을 때 유대인들은 가족 구성원을 담보로 돈을 빌릴 수 있었습니다. 이 경우에 돈을 기한 내에 갚지 못하면 채무자의 딸이나 아들, 그의 아내, 심지어 채무자 자신이 채권자의 종으로 봉사해야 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율법적으로 칠 년까지만 그것을 제한두고 있어요. 칠 년이 지나면 종으로 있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다시 자유의 몸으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칠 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채권자들이 가난한 자들로부터 고리를 높은 이율의 이자를 취했다라는 것인데, 칠 절 말씀을 보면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높은 이자를 취했다라는 거예요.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우리 주변에 항상 힘들어하고 가난한 사람, 사람들이 있기 마련인 것처럼 이 당시에 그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은 느헤미야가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크게 분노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분노는요, 이 산발랏이 이 사장에서 이 외적 세력들, 산발랏이 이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발했을 때와 똑같은 분노예요. 외부의 세력들이 자신을 공격했을 때와 똑같은 분노로 야, 너희들 그러면 안 되지 않느냐 하고 크게 분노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동족에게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한 이 지도자와 관리들을 책망하여 꾸짖는데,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느헤미야는 집회를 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꾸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이 요지를 말하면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팔린 우리 형제를 도와서 우리가 포로에서 해방시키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 여러분의 형제를 동족에게 또 팔려고 하는 이 행동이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 사람들이 이런 우리의 모습을 비웃지 않게 하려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우리가 옳은 일을 해야 합니다. 옳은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행동을 하자라고 하면서 어, 저당 잡혀서 소유권을 빼앗겼던 빼앗긴 밭, 포도원, 감람원, 집 그런 건 이자 다 이제 돌려주라, 돌려주라고 명령하는 것이죠. 여기서 보면 감사하게도 백성들이 이 느헤미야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그 약속에 대한 맹세를 시키도록 하였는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시작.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아멘. 백성들, 자기 동족들의 고통은 생각하지 않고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그 공동체에서 털어버리겠다라는 거예요. 당신은 그렇게 하는 사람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어떤 개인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소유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공동체가 우리가 소중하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혼자 잘 살아보겠다 하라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한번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물론 그 사람이 주님을 모른다, 예수님을 모른다, 그러면 모르니까 그럴 수 있다 쳐도 예수님을 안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면, 예수님의 그 사랑을 내가 경험했고 그 사랑을 내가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그러는 것을 보면 세상 사람들이 비웃는다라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 하나님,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하나님이기에 저 사람들이 서로 물고 헛들, 헐뜯고 하느냐. 그러면서 우리가 아무리 진실을 말해도 그들은 우리의 모습 때문에 콧방귀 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느헤미야의 훈계를 듣고 바로 순종을 하는 것을 보면요, 그들의 이 잘못은요, 그냥 그 시대 사람들의 하나님의 말씀 그 기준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그 어떤 관습 그대로 따랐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잘못이라고 깨우쳐주는 이 느헤미야의 선포에, 느헤미야 하나님의 말씀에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라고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했던 것이죠. 그것이 참으로 다행스럽게 여겨집니다. 그리고 십사 절은 느헤미야 자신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이게 느헤미야가 유다 땅에 총독으로 세움 받은 것이 이제 처음으로 밝혀집니다. 그 전에 어떤 좀 특사로서 어, 사명을 가지고 이, 여기 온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는 이제는 아, 공식적으로 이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이 땅에, 유다 땅에 아, 총독이었구나, 총독으로서 세움 받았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그때 이제 어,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있었던 기간이 이제 십이 년 정도라고, 이십 년에서 삼십이 년이라고 이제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그 십이 년 동안 내가 총독의 넋을 먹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총독의 녹이라는 것은 이, 이 지역을 다스리는 총독으로서 왔잖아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총독으로서 그 지역 백성들에게 어떤 세금을 어, 받을, 징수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어요. 이전의 총독들은 백성들이 어찌됐든 상관없이 이 세금을 과다하게, 기본적인 것 이상으로 과다하게 징수하였고 그들의 종들도 백성들을 어, 괴롭혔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그러나 느헤미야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자신의 백성들이 있잖아요. 백성들의 처지를 잘 이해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갔기 때문에 섬김의 본을 보이기 위해서 본인이 먼저 헌신적이고 희생적으로 봉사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이 성벽을 지었을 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충분히 그냥 손가락, 손가락으로 당신 이거 하고 당신 이거 하고 할 수 있지만 느헤미야가 먼저 앞서서 이 일에 동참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누군가 희생한다 라는 것은요, 관심의 대상이 나 자신이기보다는 타인인 것을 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에게 관심이 있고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타인을 돌본다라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러므로 희생적이 못한, 희생적이지 못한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자신의 시간과 재산을 들여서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하게 되면 우리는 그 사람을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어떤 사람은 재산이 많은 사람들이 기부할 때, 뭐, 뭐 다른 사람들을 돕고 막 기부하고 이럴 때, 아이, 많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괜찮, 저도 괜찮겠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있는 사람이 더 하는 경우가 많아요. 게다가 돈은 벌수록, 벌면 벌수록 더 욕심이 생기기 때문에 돈 있는 사람은 돈을 더 벌려고 하지 쉽게 자, 자기 아무 상관없는 사람에게 조건 없이 준다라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만약에 백억이 있다라고 한다면 쉽게 일억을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십억이 있다면 천만 원을 쉽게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 있겠습니까? 예전에 저희 어머니가 이 그 할머니, 할아버지 이제 돌아가시면서 그나마 이제 어 사형, 사남매셨는데 좀 이제 산이 있어서 그걸 이제 팔고 남 나눠 받은, 받은 돈이 그냥 꽁돈으로, 어떻게 보면 꽁돈이죠. 이 삼천만 원이 생기셨습니다. 저희도 어머니도 이제 어 권사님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받은 거에 대해서 십일조를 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갈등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와 저희 누님이 그냥 과감하게 내셔야 합니다. <laughs> 결단을 해드려서 이렇게 하셨는데, 우리야 그 당시에 이제 저희가 조금은 청년 스무 살 초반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랬던 시기니까 사실 가게를 책임지는 나이는 아니잖아요, 아직은. 예, 그렇기 때문에 가게가 어떻게 굴러가든 말든, 예, 그냥 우리는 배운 대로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 드리면 되죠. 근데 저희 부모님 입장에서는, 가게를 이끌어가는 입장에서 그 삼천만 원, 또 삼천만 원에 그 십일조 삼백만 원을 드린다는 것이 참 쉬운 결정은 아니셨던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희생이라는 것은요, 자기보다 남을 위할 때 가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할 때도 이게 희생이란 표현을 쓰기는 좀 그렇지만 나 자신을 생각하면요, 헌금할 때 나 자신을 생각하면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주님을 위해서 또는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이 사회를 위해서 그 마음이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사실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우리 것은, 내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죽을 때 우리가 무엇을 하나 가지고 갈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이다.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특히 이 헌금, 특히 십일조는 아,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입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 어떤 것도 내 것이 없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받은 거 내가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나 자신보다는 나에게 베풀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 또 값없이 흘려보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 느헤미야, 그는 사람들이 보기에 사람들이 보기에 희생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백성들은 그의 모습을 따라서 같이 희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신약에서 이 바울의 사역이 성공적일 수 있었던 이유 역시 그는 가는 곳곳마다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섬김의 본을 보이기 위해서 먼저 헌신적이고 희생적으로 봉사하였기 때문에 이 바울의 사역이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누구보다도 우리를 위해 가장 큰 희생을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셨어요. 우리가 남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데는 특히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면서 도와줘야 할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분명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희생을 하게 되면 내가 먼저 손해를 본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 아낌없이 내가 가진 것을 준다라고 했을 때에 아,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의 가진 것을 조건 없이 내가 이것을 밥을 사주면 저 사람이 사주겠지, 이게 아니라 아, 그냥 내 마음이 감동해서 이 사람을 사랑해서 이 사람을 아끼고 또 섬기고자 하는 마음으로 내가 그분에게, 그 사람에게 사랑을 흘려보낼 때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했는데 기쁜 거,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아낌없이 주셨을 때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셨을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서는 그렇게 하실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아, 이 사람 내가 왜 희생해야지, 이것보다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에요? 아, 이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가 섬김을 모르면요, 희생을 모르면요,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해줄 마음을 내가 전혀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닫지 못하게 된다면요, 아까 읽었던 그 십삼 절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를 털어버리실지도 모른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요, 저는 이 말씀이 늘 생각이 나는데 이 빚진 자에 대한 비유가 나오죠. 어떤 사람이 주인에게 만 달란트를 빚었습니다. 만 달란트, 예, 늘 담임 목사님 몇 번 이렇게 언급을 하셨는데 어느 정도 비용입니까? 만 달란트? 한 달란트가 예, 삼백 데나리온이죠. 삼백일 월치. 그러면은 만 달란트면 몇 년치예요? 아, 계산이 안 되시나요? <laughs> 한 달란트가 삼백일 년, 일 년치 봉급이에요. 한 달란트가. 그러면은 만 달란트면 예, 일 곱하기 만인데요. 계산이 안 되잖아요. <laughs> 일 곱하기 만. 만 년이에요, 만 년. 예, 만 년치에 대한 그 비용을 주인이 탕감을 해줬어요. 탕감을. 기쁜가요? 안 기쁜가요? 날아갈 것 같을까요? 안 날아갈 것 같은가요? 날아갈 것 같을 것 같아요. 그 무거운 모든 짐 한순간에 주인이 야 그냥 탕감해줄게. 너 그걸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어. 야 탕감해줄게. 날아갈 것 같죠. 그 사람이 갚을 능력이 안 되니까 그렇게 탕감을 해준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에게 목을 잡고 내 빚 갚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백 데나리온이면 얼마예요? 백 일치 봉급이에요. 한 삼, 삼 개월치. 그래서 내 빚 갚아면서 본인의 안 갚으니까 본인의 감옥에다 가둬뒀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딱히 본 동료들이 주인에게 가서 그 상황을 알렸습니다. 이 만달란트 어, 탕감을 받았던 이 사람이 백 데나리온 안 갚았다고 한 그 사람을 자기의 감옥에 가둬놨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주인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그 사람을 다시 잡아들여서 말하기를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않냐 하고서 너가 그렇게 하지 않았으니까 그를 다시 야 그럼 너 다시 내 빚 갚아 하면서 그를 옥졸에게 넘겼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는 우리가 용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또 희생적이라는 희생이라는 차원에서 보면 주인은 아까 그 돈은 어떻게 보면 삼조 원 그 이상이에요. 삼조, 예, 조 단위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일반 개인 입장에서는 절대로 갚을 수 없는 그 금액을 희생해서 주인이 희생해서 나 삼조 없어도 돼. 예, 너가 정말 자유로울 수 있다면 그거 없어도 돼 하면서 용서해 주었습니다. 그런 희생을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감사하면서 단 한 오백만 원 정도 충분히 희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가 나를 위해 희생한 것에 대해서 감사를 모른다면, 주님이 나를 위해서 희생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를 모른다면 그 사람은 용서받을 가치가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살고 계십니까? 우리 인간이 절대 갚을 수 없는 이 죄의 값을 갚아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요, 예, 희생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당연히 가져야 할 마음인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현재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근데 힘들 때 무너지기 쉬운 것이 신뢰예요. 모두가 다 잘 될 때는 아 그래 내가 손해볼 수 있지, 손해봐도 괜찮지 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모두가 힘들 때는 아 내가 이것을 해서 내가 손해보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서로를 믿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서로 믿지 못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희생은, 그 상황에서 희생은 서로가 서로를 신뢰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 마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먼저 가난한 사람들, 또 불쌍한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진 거 다 내려놓을 놓는다 할지라도 주님 주신 그 은혜 한, 그 하나만으로 내가 만족할 수 있다라는 고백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 우리의 마음, 우리를 향해서 마음을 열어놓으셨죠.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이제 내려놓음으로 인해서 세상을 향해서 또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야 할 줄 믿습니다. 희생, 희생, 예. 구원받은 우리가 가져야 할 필수적인 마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앞으로 우리의 삶에서 희생의 마음으로 주변을 한 번 더 돌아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지금, 내가 지금 누구를 위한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돌아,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만을 위한 삶을 살고 있었다면 이제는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은혜를 전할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희생으로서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다면 기꺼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달라고, 이전에 나를 생각했던 마음들이 백에서 오십으로, 오십에서 더 줄어들 수 있는 우리들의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향하여 또 세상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이번 주 주중에 있는 창립주년 사십칠 주년 기념 예배와 팀별 찬양제를 위해서 또 진행되는 또 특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의 부흥과 또 우리 둔촌동 시대가 활짝 열리도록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주님 세 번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